지난 육 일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로제의 선공개 싱글 아파트가 빌보드 메인 음원 차트 핫백에서 오 위를 기록했다. 이는 케이팝 여성 아티스트로서는 최초의 기록이다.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를 강타한 아파트 신드롬의 주인공인 로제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대기록을 경신하며 케이팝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. 지난해 시월 십팔 일 발매된 아파트는 공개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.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듀엣으로 더욱 주목받은 아파트는 국내외 차트 최상위권을 석권하며 전 세계 음악 시장을 휩쓸었다. 직후 마흔 개 지역 아이튠즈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미국 스포티파이 일 위 차트에 안착했으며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 큐큐뮤직에서도 일 위를 기록했다. 로제는 아파트를 통해 솔로 아티스트로서 커리어 하이를 경신했다. 로지는 로제가 전곡 작사 작곡에 참여해 화제가 됐으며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의 삼 위로 진입해 케이팝 여성 아티스트 최고 기록을 또 한 번 경신했다.